시작부터 패가 안 보여요? <laughs> 무슨 일이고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안 돼!
어머, 이런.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죠. 더 드리겠습니다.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.
이런.
에이알에스로 흔들 예약해주세요. 부작용 없는 원고죠. 고급스럽게 또 하나의 구성 두 곡.
와, 자뻑 이게?
놓치고 싶지 않은 기회.
아이고.
채널
어이쿠야, 큰일 났다.
더욱 강력해진 보너스. 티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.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.
뭐, 내줄 게 없어. 청단 때문에, 와, 육이 초짜예요.
지긋지긋한 뻑!
아이고, 이거, 이거.
붙었다. 다행이지 말입니다.
최고의 기회 삼광. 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.
<laughs> 죄송.
비!
단, <laughs> 죄송.
일단 좋았어.
놀라셨죠? 폭탄.
자, 갑니다.
고개 조심해야 돼요.
이렇게 두고.
안 돼!
사광, 광 하나 더 주문하세요.
뭐가 붙어야 되는데, 안 붙어요. 안 붙고 있어요. 안 돼! 야! 아!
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.
아, 나.
패가 잘 안 보여. 화면을 더 바짝 당겨야 되나?
더욱 강력해진 보너스. 채널 고정.
잠깐만, 강을? 무조건 네 배인데
지긋한 뻑.
아이고, 이거, 이거.
노다지가, 아, 고돌이네. 아, 슬픈 놈. 밖도 치긴 쳐야 되는데.
에이아르에스로 한 대 예약해주세요.
정답.
이 모든 것을 고르는 겁니까?
아, 나.
단, 스톱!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.
쌈, 팔. 나도 노다지 좋아하는데
최고의 기회 참가.
나한테 노다지를 안 줘.
어머, 이런.
고돌이!
사랑해요, 폭탄.
고돌이? 와, 홍단도 있어요? 여보세요? <laughs> 여보세요?
피가 하나 더!
에이.
총 두 장. 스톱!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.
싸.
일단 짜뻥. 고돌이, 확실한 고돌이네. 와.
잘 먹겠습니다.
풍이 가다니.
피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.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.
이게 뭐예요?
제가 먹으면 뭐 하는 거죠?
이게 뭡니까? 무조건 고돌이가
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.
한 판은 먹겠지. 셀피 뺏어 올 수도. 뺏었다.
<laughs> 죄송. 사랑해요, 폭탄.
팔 나한테 있지롱. 일단 고.
자, 갑니다.
와, 이거 팔 싸면 큰일, 큰일, 큰일.
고고!
하나 안 통하면 깨끗하게 쓸어드립니다.
와, 운도, 운도. 야, 그래도 미션까지 더불어서 고박을 당하면 개억울. 야, 진짜 이거 나, 쎄!
대박 꽝.
<gasps> 야,
스톱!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.
올인 각인데? 올인 각이야. 와!
지긋지긋한 뻥!
<laughs> 죄송.
그러나 저러나 또 뺏어와야지 뭐 어떡해. 따닥이라도?
아이, 이거 원.
과연 다 뺏어오나요? 아, 나.
이 맛이지.
그래서 살을 어떡하죠?
피가 하나 더! 총 두 장!
아이, 이거 원.
야! 그건 아니지!
어머, 이런.
잘 먹겠습니다. 얼씨구 홍단.
이게 뭐야? 이게 멍이니?
지금 바로 소화기 드시죠? 판슬입니다.
뭔 강이에요? 똥강.
아싸, 쩍.
똥강!
<laughs> 죄송. 스탑. 이 맛이지.
놀라셨죠? 폭탄.
야, 올인 나겠다, 올인 나겠어. 강도 없고요?
더욱 강력해진 보너스.
노다지도 안 줬고요?
피 한 장씩 원고.
와, 거기서 여기까지 갔어요? 올인이네? 어이없네. 어이가 없네. 이게 뭐야? 다 맞은 것처럼.
스톱!
올인이야?
지금 바로 계산하세요.